안아주기라던가 좀 sweet boy이기 때문에.
일어날게요.
일어나실게요. 일어나야 돼요. 영재 씨 일어나실게요.
영재 씨?
영재 씨 아침부터 힘이 넘치세요. 왜 이렇게 힘이 넘치세요?
아, 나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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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지훈 내려가, 내려가,
영재 씨 오늘 무슨 꿈 꾸셨죠? 잘 일어나셨어요?
아, 뭐 원래 하던 거만 하라.
아침부터 힘이 넘치시는데요.
아.
여기는 영재 형 자리인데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어나. 너 때문에 아까 아, 가 빨리.
아침이 밝아서.
가 빨리.